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타임스퀘어에 나와 있습니다. 아, 휘황찬란하죠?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전광판 무지 많죠? 네, 뒤에, 예, 드디어, 예, 우리 삼성이 달려있는 전광판. 항상 뉴스 틀면 나오는, 뉴스가 타임스퀘어에 대해서 나오면은 항상 찍는 장소 바로 여기입니다. 딱 여기. 이렇게. 아, 좀 재밌는 광고가 나올 때 필름이 돌아가야 되는데, 뭐야 저거. Happy Pride shit. LGBT 광고네요. 아, 여기 하루 종일 있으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계속 사람들 지나가고 별난 행동들하고 공연하고 광고 바뀌고 그러니까 와, 지루할 틈이 없고 너무 재밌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재밌어요. 가만히 있어도. 야, 여기 타임스퀘어에서 나 진짜 노숙자로 살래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99센트 피자 먹으면서. 그리고 단 것 땡기면은 저기 M&M's 저기 <laughs> 상점 가가지고 공짜로 먹고 주는 초콜릿 받아 먹고. <laughs> 여기 잘 맞춰야 되는데. 이거 핫도그 먹기가 진짜 힘드네요. 핫도그 먹기가 진짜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반밖에 못 먹어요. 반밖에 못 먹겠다. 아이. 성공? <laughs> 오, 저쪽에 벽시계 보이고요. 와, 일단 끊고 갈게요. 자, 이제 한번 걸어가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카고 광고 나오고요. 터미라는 뮤지컬 광고 나오고 있고, The Outsiders, A New Musical. 지금 새로 개봉한 뮤지컬 좀 광고를 하고 있고, 자, 길 건너편으로 지금 건너왔습니다. 더 우리 삼성이 있는 전광판을 더 가까이서 자세히 볼 수 있고요. 여기는 큰 big 핫도그. 아, 여기가 이게 포토존이네요. 여기 와서 찍어야겠네요. 와, this is it, this is it. This is the spot. This is the photo zone. 와, 너무 멋있어요.
Type, but I don't care, I want you.
뭔가 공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흑인들.
Time I'm calling, she say she gon' call me back. I told her call me Rocky. She say she not gon' You say you come with a lot, well baby I want all of that.
지금 공연하려고 워밍업 하고 있네요.
My little party girl, she just want have fun. They say you ain't wifey type, but I don't care, I want you.
Back to the Future New Musical 광고가 나오고요. 이 옷 광고가 아메리칸 이글, 아, 아니구나.
Time I'm calling, she say she gon' call me back.
보노보스라는 브랜드고요.
I told her call me Rocky. She say she not gon' call me that. You say you come with a lot, well baby I want all of that.
새를 데리고 왔네요.
Party girl, she just want have fun too. They say you ain't wifey type, but I don't care, I want
와, 너무 멋있어요. 너무 너무 화려해. 아, Go Knicks, Go Knicks. New York forever.
Every time I'm calling, she say she gon' call me back. I told her call me Rocky. She say she not gon' call me that. You say you come with a lot, well, baby, I want all of that.
<laughs> 아,
Party girl, she just want say you ain't wifey type, but I don't care.
춤 흥겹게 잘 추네요. 예.
Every time I'm calling, she say she gon' call me back.
이 사람은 할머니인지
She say she not gon' call me that. You say you baby, I want all of that.
관객이 난입한 것 같은데. 예.
Party girl, she just want have fun. Say you ain't wifey type, but I
아, 저 정도 스텝은 저도 하는데.
every time I'm calling, she say she gon' call me back.
<laughs>
I told her call me.
아, 너무 멋있습니다.
She say she not gon' call me that.
자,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 Look! 드디어 왔습니다. Times square. 와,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 삼성이 와, 아주 iconic한 장소에 딱 있고요. 그 밑에 코카콜라. 와, 진짜 어디를 찍어도 화보가 되니까 와, 진짜 사진을 뭐 선택해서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셔터를 막 눌러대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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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와, 여기도 이 위에도 있어요. 예. 이 전자 전광판이 와, 얼마나 화려한지 와, 진짜 뭐 계속 말했지만 정말 압도당합니다. 이 번쩍번쩍거리는 휘황찬란한 전광판에 압도당해요. 그 광고가 계속해서 변하는데 그냥 여기만 계속 서 있어도 하루 종일 지루할 틈이 없고 계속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야, 이거 보세요. 저기 지금 The Strangers Chapter 1 그 TV 드라마 같은데, 예, BBC.com 광고가 나오고 리바이스 광고도 나오고, 힐튼, 지금 뮤지컬 시카고. 와, 코카콜라는 솔직히 코카콜라가 제일 눈길을 끄는 것 같아요. 예.
너무 화려하게 artwork를 잘했고, 와, 저 뒤에는 예, Now Streaming 드라마 TV show After the Flood. 예, 처음 보지만 예, 저런 게 있고, 그 밑에 M&M's M&M's 전자 전광판이 있는데 그 밑에 M&M's museum store가 있어요. 예. 아, 이것은 FDNY 아마 Fire Department 뉴욕 같아요. Ambulance도 뭔 일 났나 봐요. 하긴 뭔 일 안 나면 이상한 도시니까 여긴. 와, 저기 해리포터. 해리포터 지금 광고하고 있네요. 와, 진짜 진짜 아, 감탄의 연속입니다. 어딜 봐도 이쪽으로 가도 아, 여기 허쉬 이쪽은 그 허쉬 store의 side door인데 정문은 이쪽이에요. 예, 지금 ambulance가 가리고 있는 쪽, 이 뒤쪽에 허쉬 정문이 있고, 예, 와, 너무 멋있어요. 너무 화려하고, 와, 이게 도시구나, 이게 미국이구나 하는 느낌이 절로 들어요. 와. 노란 택시. 저 멀리 보시면은 스포티파이 로고 위에 2024, 올해를 표시하는 연도가 지금 표시되어 있고요. 옆쪽에 옆 빌딩에는 큰 벽시계가 있는데 아, 어떤 빌딩인지는 지금 모르겠고, 와, 지금 Kingdom of the Planet of the Apes of the 뭐 blah blah 지금 상영하고 있어서 지금 그거 광고하고 있어요. 아, this is so good. American Eagle Outfitters 스프라이트 광고로 바뀌었어요. 다시 zoom out해서, 야, 이게 타임스퀘어 전경입니다. 지금 신호등이 그 보행 신호로 바뀌어서 지금 길 한가운데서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This is a night view of the Times Square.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부터 이제 이렇게 휘황찬란합니다. 아, 저기 billboard가 있는데, 예, Fall Guy. Fall Guy 지금 이제 하고 있다고 지금 광고하는 billboard고요. 아, 저기 Dune Part 2 그리고 Bob Marley One Love, The Idea of You. 이거는 아마존 프라임에서 하고 있는 이게 TV 쇼고, 버거맨. 이건 뭘까요? 뉴욕, 홍콩, 도쿄, 바클레이스. 예, shoes shop이 있고, 네, Superdry, 네, 브랜드 shop이 보이고요. 아, 여기도 우버이츠 도어대시가 돌아다니네요. 아, 길 건너편에 Irish pub이 보이고요. 아, 와, 이제 여기가 시작입니다. 예, 타임스퀘어 시작이에요, 여기가. 와, 정말 이 electronic billboard에 압도당해요, 압도당해. 예, 노란색, 그러니까 뉴욕의 iconic한 택시들이 보이고요. 예. 와, 야, 휘황찬란합니다. 너무 화려해요. <laughs> This is New York. This is Times Square. This is New York. 저기 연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증기 빼내는 하수구에서 증기 빼내는 거. 정말. 타임스퀘어 전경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Fall Guy 영화 광고하고 있고요.